남자는 남들이 안 보는 틈을 타 전등에 라이터를 올려놓고 트랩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러곤 태연하게 지나가는 남자의 아이디카드를 스틸하고 일본인인 척 자연스럽게 사과를 하죠.
呢位先生，唔該你帶翻個證。
경비원에게 아이디카드를 보여주고 잠시 기다리니 전등에서 폭발이 일어나고 순식간에 사람들은 대혼란에 빠집니다. 미술관은 긴급하게 전력을 차단하고 남자는 재빨리 관리자가 있는 곳으로 찾아가 그가 금고의 문을 어떻게 여는지 확인합니다. 남자는 관리자의 열쇠를 훔칠 궁리를 하는데 며칠 뒤 관리자가 참석한 연회장에서 춤을 추던 여자는 파트너가 바뀌는 틈에 관리자의 주머니에서 열쇠를 얻어내고 재빨리 파트너에게 열쇠를 건네주죠. 남자는 얻어낸 열쇠의 모양을 찍어내고 관리자가 이상함을 느끼고 주머니를 뒤적거리는 그때 남자는 그의 주머니에 열쇠를 집어넣습니다. 밤이 되어 몰래 미술관에 들어온 남자는 껌을 바닥에 뿌리고 경비원들이 껌을 밟고 넘어지는 타이밍에 건너편으로 슬라이딩을 하는데 CCTV를 보던 경비원들에게 걸리게 되고 결국 경비원들을 다 때려눕힌 뒤 당당히 금고를 털게 되죠.